현재 절찬리에 분양 중인 아인스홈 서산 양진마을 단지입니다. 이게 단지는요, 서산 구도항에서 걸어서 오 분이면 도착하는, 네, 그런 멋진 곳이고, 바다와 인접했음에도 불구하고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아주 조용한 단지입니다. 대지 면적 육십 평, 칠십 평에 이렇게 십육 평형 세컨하우스를 팔천구백만 원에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자, 내부를 보여드리면 아주 기가 막히죠. 어, 보통 이제 키친가든이라고 표현하는데 sunroom이죠. sunroom이 네 평이 있고요. 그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제 거실과 주방 공간이 또 나오고요. 그리고 이 층을 올라가면 침실로 쓸 수 있는 여섯 평 침실 공간이 나옵니다. 그래서 일 층 여섯 평, 이 층 여섯 평, 키친가든 네 평 해서 십육 평형으로 네, 지어지고 있고요. 마당은 크게, 집은 작게, 네, 그렇게 해서 팔천구백만 원에 지금 필지가 조성 중이고, 아, 여기 지금 몇 개 남아있죠?
한놈, 두식이, 싹싹, 너구리, 오징어, 육개장. 한 백 개 남았네. <laughs>
<laughs> 절반 정도가 이미 분양이 끝났어요.
그쵸?
네, 그래서 지금 건축허가가 떨어져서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네네.
지금 이제 식생블럭 쌓고 있는데 몇 평 몇 평이죠? 보통 필지가 여기가?
여기는 먼저 오시는 분이 좀 넓은 평수를 가질 수 있어요.
어, 몇 평이에요? 제일 넓은
육십 평, 육십 평, 뭐 칠십 평 뭐 이렇게 되는데 다섯 개 남아요.
다섯 개 남아 있어요.
네네.
네, 그래서 지금 팔천구백만 원에 네, 동일하게 분양을 하는데, 뭐 아인스홈 워낙에 유명하니까, 네, 여기도 수도권에서 뭐 한 시간 반 정도 거리에 도착할 수 있는 아인스홈 양진마을 단지.
그쵸. 그쵸.
또 앞에는 지금 이렇게 이미 농막단지가 들어와 있어요.
네네.
네, 그래서 하나의 마을이 형성이 될 수 있는, 네, 그런 아주 멋진 곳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빨리 와야겠네요.
전화 주세요.
네.
네.